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증시는 수능시험 관계로 한 시간 늦추어 개장한 뒤 오전장은 어떻게든 누르면서 양매도를 주려 했으나 오후 한 시 이후 시장이 더 이상 빠지지 않으면서 overshooting이 나왔어요. 하지만 옵션 만기 결제는 동시호가를 강하게 누르면서 결국 대부분이 콜옵션을 꽝을 내버리고 말았습니다. 한편 해외 시장은 CPI 발표가 또 연기되는 상황에서 기술주들이 이틀간 움직임을 투자자들이 반등 실패로 받아들이면서 유럽이나 미국 증시 모두 급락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과연 꼭지가 나온 것일까요? 시장 어떻게 보고 있는지 대응 전략과 함께 이야기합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리뷰 시작할게요. 우리 증시는 선물 시장이 갭다운 출발하면서 처음 십 분간은 어떻게든 아래로 누르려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현물 시장의 외국인 매도가 생각보다 약한 데다 변동성 매도를 주려는 압력이 워낙 컸던지라 개장 후 오백팔십이 점 칠공 포인트까지 눌린 것을 바로 뒤집으면서 이십 분 만에 오백구십 포인트까지 당긴 등 시장이 하락을 틀어 막아버렸고, 그렇다고 해서 뭐 시장을 계속 당기는 움직임도 나타나지 않았죠. 첫 이십 분간 당긴 것이 오전장 상승이 전부였고, 이후 작은 작은 양 옵션 매도가 이어지면서 열두 시까지 다시 오백팔십오 포인트 조이기가 이어졌습니다. 시장이 양매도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의식한 것인지 외국인들은 현물 시장에서 매도를 내긴 했지만 소극적인 대응을 하였고, 선물 시장 또한 마찬가지로 열두 시까지는 약 이천억이 매도를 속도 조절을 하면서 냈을 뿐 의미 있는 방향성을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백팔십오 선에서 더 이상 밀리지 않으면서 점심시간 한 시간 동안 투자자들이 공방을 하게 되는데요. 열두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외국인들은 난데없이 선물 매도를 육천억까지 늘렸고, 금융투자가 여기서 선물을 육천억 매수하게 되죠. 이러한 움직임은 외국인이 선물 매도를 신규로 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보다는 리테일이 레버리지 이티에프 매수가 금융투자의 선물 매수를 유발한 것에 외국인들은 가두리 목적이 선물 매도로 대응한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은 그냥 오후 한 시까지는 계속해서 오백팔십오 양매도장을 봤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후 한 시 이십 분부터 시장이 더 이상 밀리지 않으면서 결국 숏들이 항복을 하기 시작했고, 이때부터 선물 basis가 급격히 개선되며 지수가 상승하기 시작했어요. 외국인들은 장중에 육천억까지 선물을 매도했던 것을 싹 걷어들이기 시작했고요. 이 선물 매수로 오후 한 시부터 장마감 직전까지 프로그램 차익 매수가 삼천억이나 들어오는 basis 강세가 진행됐습니다. 여기 하나 더 볼 것은 외국인들이 미니 선물 시장에서 점심시간 이후로 무려 오천억이나 매수를 질렀다는 것입니다. 보통 코스피 선물, 일반적인 선물이죠. 그것은 투자자들이 다양한 목적을 거래, 갖고 거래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방향성 판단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그런데 미니 선물 시장을 잘 보면 외국인들이 매매가 규모 있게 이루어질 경우 방향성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외국인들이 미니 선물 시장에서의 대량 매수는 어차피 변동성 매도장이니까 오후에는 시장을 빼지 않을 것이다. 이런 자신감으로서의 선물 매수가 들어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시장은 오후장에 꾸역꾸역 올라와서 선물이 한때 오백구십삼 점 일공 포인트까지 상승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현물 마감 동시호가가 시작되고 나서 투자자들은 이게 뭐지 싶었을 거예요. 외국인들이 마감 동시호가에 현물을 대량으로 매수 주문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장중에 삼천억가량 들어왔던 매도 차익, 아, 매수 차익 거래가 모두 나오고도 이천억 가까이 더 매도 차익 거래가 나온 등 지수를 어떻게든 누르렸어요. 결국 현물 마감 동시호가는 오백팔십팔 점 육오 포인트로 눌리면서 장 마감 직전까지 팔팔 살아있던 콜옵션을 행사가 두 개를 완전히 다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실 이거 보면 아, 정말 마켓메이커들이 분노의 양매도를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선물 미결제 약정 또한 전일 대비 무려 삼천오백 계약가량 감소하면서 이십삼만 계약에 간신히 걸터 앉게 되었는데요. 십이월물 선물 마감이 지금 한 달 남았죠. 그런데 이렇게 낮은 수준이 선물 미결제 약정이 남아있는 것을 보는 것은 참 간만이지 싶습니다. 옵션 시장에서는 개장 후 한 시간 동안 개인들이 양 옵션 매수가 대량으로 들어오며 아, 어차피 양매도장이 있겠구나 싶은 시장에서 단지 오백팔십오 straddle이냐 아니면 오백팔십 straddle이냐를 결정하기만 한 장 같았는데, 오전장에 워낙 잘 버티다 보니까 시장이 위로 돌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개인들이 콜옵션 매수분을 결제시켜줄 생각이 없었던지라 장 마감 직전까지 잔뜩 당긴 듯 했지만 현물 마감 동시 효과를 다 눌러서 콜을 다 꽝시켰어요. 전일 종가 기준 등가격 양 합이 팔 포인트가 넘었죠. 그래서 오후장에 선물을 오백구십삼 포인트까지 당긴다 하더라도 straddle이 손실은 별로 없었을 것 같아요. 마켓메이커들이 이번 십일월물이 상단 배리어가 터지면서 상당히 큰 손실을 본 것으로 추정되지만 이렇게 한번 터지고 나면 해당 월물은 zero day to expire 옵션 중심, 그러니까 만기 관련해서 뭐 위클리든 아니면 일반 만기든 이때만큼은 강한 변동성 매도를 해서 손실 벌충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사실 일반적인 흐름 같으면 현물이 종가 고가 가는 거예요. 그런데 현물을 동시호가에 눌러서 살아있던 콜옵션 두 개 행사가를 몽땅 다 꽝을 낸 걸 보면 이후에도 매 위클리 옵션 만기나 이럴 때는 마감 동시호가 옵션 매수 베팅, 이거는 돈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한편 십이월물 옵션은 시장이 강세 흐름을 보이자 프리미엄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시황을 쓴 지금이야 뭐 CPI 발표도 연기되고 논팜 발표도 뭐 실업률 발표는 연기된다 하니까 지수가 내려가는 것을 뭐 그렇다 할 수 있겠지만, 만약 간밤이 미국 증시가 어떤 이유든 상승 마감했다 그러면 우리 증시는 다시 전고점 돌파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십이월물 옵션이 쉽게 죽지 않았던 것 같아요. 방금 마감한 야간 선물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급락을 하면서 살아났던 콜옵션 프리미엄을 약간 눌러줬는데 그에 비해서 풋옵션 프리미엄은 더 살아났거든요. 그래서 시장은 다시 종합주가지수 사천 포인트 테스트를 할 것 같아요. 십이월물 옵션 프리미엄도 웬만해서는 쉽게 죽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유럽 세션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갭상승 출발하였으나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종가 저가로 밀렸습니다. 시장의 하락 이유에 대해서 뉴스플로우는 미국이 셧다운이 종료되면서 차익 실현 매도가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개별 종목들이 움직이는 데에서는 조금 우려되는 부분이 있어요. 최근 유럽 증시 급반등은 럭셔리 업종이나 자동차 업종이 주도하였는데 오늘 버버리가 실적 발표를 하면서 칠 퍼센트 넘게 상승했던 것을 모두 반납하고 윗꼬리를 크게 달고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음봉으로 마감했어요. 변동성도 하루 만에 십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이십 포인트에 바짝 다가섰는데요. 미국이 재채기를 하면 글로벌 증시가 감기 걸리고 우리는 폐렴에 걸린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죠. 이게 바로 유럽 증시 패시브 흐름을 반영한 것 같은데요. 하기사 어제 유럽 변동성은 좀 과하게 눌렀긴 해요. 그래서 차익 실현도 좀 세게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채권 시장은 매우 조용했습니다. 오늘 CPI 발표가 또 미뤄지면서 채권 시장은 조금씩 밀리기 시작했는데요. 사실 미국채는 얼마 안 밀렸고 유로존 장기 채권, 특히 독일 장기물이 크게 밀린 것이 시장에서 화제가 되고 있어요. 올해 유로존 채권 중 독일 국채가 지금 가장 약하게 움직이고 있고 그에 비하면 이탈리아 국채는 매우 강한 편이죠. 연말로 갈수록 이러한 현상은 심화되고 있는데요. 유로존이 경제지표가 조금씩 좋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금리 동결이 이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 안 할 수 있다. 이런 전망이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채권 가격이 좀처럼 못 가고 있습니다. 채권 변동성 지수인 무브 인덱스는 다시 칠십구 점 일공 포인트까지 내려갔는데 내일 목, 어, 금요일 날 고용지표 발표 후의 방향성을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 우려되는 것은 최근 미국 시장이 밀린 것은 경제지표 때문이 아니고 에이아이 테크 기업에 대한 valuation 같은 어떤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밀린 것이죠. 그래서 금요일 날 과연 고용지표가 약하게 나온다고 해서 채권 튀고 금리 인하 기대감에 주식 튀고 달러 부러지고 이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어제 제가 CPI 발표와 관계없이 저는 시장을 굉장히 강하게 본 이유가 기존 시장 흐름대로라면 어제 채권 오른 날이고 주식시장도 올랐어야 되거든요. 근데 채권 시장은 유럽만 눌렸어요. 그리고 통화는 비달러가 강세였죠. 그런데 그렇게 미국은 별로 안 움직였는데 주식시장은 크게 눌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방향성을 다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통화시장에서는 아시아 세션이 호주 실업, 아시아 세션에서 그 호주의 실업률이 사 점 삼 퍼센트 컨센서스보다 낮게 나오고 또 고용도 크게 늘어난 것으로 발표되면서 오지 달러가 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유럽 세션 시작 후 유로화마저 튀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CPI 발표 관계없이 그냥 risk on이구나 이렇게 보였는데 약 한 시간 정도만 상승하고 나서 주식시장이 슬슬 밀려가는 등 이 분위기가 달라지면서 미국 세션에서 오지 달러도 유로화도 상승분을 조금씩 반납하기 시작했고요. 미국 세션 들어서 미국 증시 급락하니까 오지 달러는 당일 상승분을 모두 되돌려주고 마이너스 마감하게 됩니다. 아직은 매크로 지표가 발표되지 않고 있어서 통화시장의 방향성이 나타나지 않고 있는 데다가 올해 통화시장은 계속 지금 제자리 맴돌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적극적인 방향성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상품 시장에서는 아시아 세션에서 초강세를 보였던 귀금속이 눌리기 시작했어요. 골드는 역사적 저점 갱신하지 못해, 고점 갱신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장중 일 퍼센트 넘게 상승해서 사천이백오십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실버는 역사적 고점 갱신을 해버렸죠. 그래서 추가로 이 점 사오 퍼센트 상승했었습니다. 그런데 유럽 증시가 살살 눌리고 또 미국 세션 들어서 미국 증시도 강하게 눌리기 시작하자 골드도 실버도 크게 하락해서 실버는 상승분 이 점 오 퍼센트가량을 모두 되돌려주고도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하락 마감했어요. 재미있는 것을 이야기하면 골드가 이런 조정을 보이니까 골드 변동성 지수인 지브이지 인덱스는 마이너스 삼 점 팔칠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이것은 골드의 상승이 투기적인 수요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골드 가격이 내려간다? 그러면 골드 변동성도 함께 내려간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골드가 올라갈 때는 골드 변동성도 함께 올라갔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나스닥이나 가상자산이 급락할 때 골드도 함께 하락했거든요. 이것은 위험자산에 대한 리테일의 매수세가 이제는 좀 한계에 도달했다는 신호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기름 시장은 워낙 조용해서 따로 코멘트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 지수 선물은 수요일 눌림이 나오긴 했지만 목요일 아시아 세션에서 셧다운 종료 합의가 되었다는 소식에 나스닥 선물이 마이너스, 아, 영 점 오 퍼센트가량 상승한 등 별일 없으면 미국 증시는 계속 위로 뻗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증시 마감 후 유럽 세션 시작과 함께 나스닥 선물이 다시 밀리기 시작했죠. 그리고 유럽 세션에서 유럽 증시가 갭상승 출발했습니다만 솔솔 밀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조금씩 레벨 다운을 같이 나스닥 선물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유럽 증시가 오전장에 밀린 수준을 고려하면 미국 지수 선물의 하락폭은 그리 걱정할 수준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밤 열 시 삼십 분 CPI 발표 없었죠. 대신 미국이 프리마켓 호가가 기술주 중심으로 매우 약하게 들어오기 시작하자 나스닥 선물은 유럽 증시 하락폭을 부지런히 따라가기 시작했어요. 결국 본장 개장은 나스닥 갭다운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출발했는데 갭다운 후에도 제대로 반등하지 못하고 십육 분 동안 undershooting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참 근본 없는 반등이 나오게 되죠. 개별 종목의 움직임을 보면 기술주에 대한 닥치고 매도가 개장 후부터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동안 쉬지 않고 나왔거든요. 그런데 나스닥 등 지수 선물의 움직임은 처음 십육 분간 undershooting, 그러니까 밤 열한 시 사십육 분까지만 내려가고 거기서 저, 점 찍고 삼십 분 동안 완전히 스트레이트 급등 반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영 시 십육 분에는, 그러니까 삼십 분 뒤에는 시가선까지 올라오게 돼요. 이 반등으로 오늘 숏을 봤던 분들이 멘탈이 좀 많이 털렸을 것 같아요. 보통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거래를 하신 분들은 진입과, 진입이나 뭐 목표 가격 잡을 때 나름 근본 있는 자리를 이리저리 이평선 긋고 뭐 줄 긋고 해서 심사숙고하죠. 근데 여기에 더해서 어, 시총 상위 종목들 매매 흐름을 보면 아, 대충 오늘 매도세가 강하구나 또는 대충 여기서 멈추겠구나.
이런 게 정확하진 않아도 보이긴 합니다. 그런데 오늘 밤 열한 시 사십육 분에 첫 반등이 나온 것은 아니 거기서 왜 반등이 나오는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죠. 여하튼 그 뒤로 시가선까지 올라온 것도 매우 강한 매수세로 올라온 것이라서 투자자들은 아, 이거 저가 매수가 굉장히 강했구나, 하락 끝이구나, 이렇게 착각을 하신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한 시간의 하락은 나스닥 시총 상위 종목 위주로만 하락이 나왔지만 반등했다가 다시 영 시 십육 분부터 두 번째 하락이 나왔을 때는 그때는 나스닥만 빠진 게 아니라 다우지수 종목도 다 닥치고 빠지게 됩니다. 특히 전일 역사적 고점 갱신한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같은 금융주들도 나름 고점에서 큰 음봉이 나왔어요. 주말을 앞두고 변동성이 이십 포인트 위로 올라온지라 이제는 시장이 참 피곤해질 것 같아요. 전일 미국 증시 또 다른 특징을 하나 얘기하면 유럽 마감까지는 나름 스트레이트 하락이 나왔으나 유럽 마감 후에는 시장이 좀처럼 방향성을 잡지 못했다는 거예요. 지난 십일월 팔일 그때 undershooting 줬다가 V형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월요일날 갭상승이 나와요. 그래서 이번 주 내내 나스닥이 다시 상승하는가 싶었는데 월요일에 만들었던 그 갭을 어제 채우게 되거든요. 그래서 시장은 아, 목표가에 도달했다라고 본 것인지 변동성도 더 이상 오르지 못하고 그렇다고 반등도 제대로 나오지 못하고 한참을 헤맸어요. 하지만 기술주들에 대한 매도는 쉬지 않고 나오고 있었죠. 결국 오후장으로 갈수록 반등 시도가 계속 실패로 돌아가자 매도가 쌓이기 시작했고요. 이만 오천 포인트를 나스닥이 간신히 지켜낸 정도로만 마감하게 됩니다. 근데 시장의 하락에 비하면 변동성 선물은 이제는 적절한 수준인 것 같아요. 그전에는 제가 시장의 움직임 대비 변동성이 아 비싸다 이런 얘기 했었죠. 그런데 이제 주말을 앞두고 있어요. 변동성 폭발할 수 있죠. 그러면 장중 진폭은 그보다 더 크게 움직일 것 같아요. 근데 또 한편으로 보면 글로벌 증시가 지금 전부 하락한 장은 전 아니라고 봐요. 금요일에도 기술주의 추가 하락을 다른 업종이 얼마나 받쳐줄 것인가에 따라서 장중에 랜덤한 등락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진정한 하락은 한참 박스를 만들다가 토요일날 새벽 더 이상 못 오르고 오후장 들으면 하락이 심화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주봉 종가 저가의 흐름을 예상해 봅니다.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방금 마감한 해외 시장의 하락이 단순 차익 실현 이상의 움직임인지 아니면 전고점 돌파를 이어가기 위한 마지막 눌림이었는지는 시간이 알려주겠지만 주요 기술주들이 크게 눌린 것은 우리 시장에 어떻게든 부정적인 영향으로 다가올 것으로 봅니다. 야간 선물 시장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넘게 하락했다라고 하지만 이틀 연속 우리 시장이 이평선을 따라 올라온 것을 감안한다면 시장은 이틀간의 상승분을 다 뒤집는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데요. 특히 오전장에 급등락 나오면서 높은 프리미엄에 걸맞는 움직임 보이다가 오전 열 시 삼십 분 이후 시장이 눌리게 된다? 그러면 의외의 종가 저가 하락을 맞을 수 있겠어요.
마켓메이커들이 새로운 십이월물 옵션이 근월물이 되면서 어느 구간에서 배리어를 또 어느 강도로 잡아간지도 굉장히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십일월이 근월물로 처음 거래될 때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높은 변동성에서 지금 십이월물 옵션이 시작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옵션 발행에 소극적으로 나선다? 그러면 우리 증시는 결국에 사천 포인트 지지를 여러 차례 확인하고 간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장중에 다시 사천 포인트까지 누르기가 나온다? 그러면 단기 선물 매수로 대응하는 것은 좋겠으나 혹여 발생할 수 있는 undershooting에 대비해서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서 일중 청산을 하는 것이 오버나이트 말고 그런 게 좋겠고요. 근데 이제 지금 종합주가 지수가 사천백칠십 포인트로 마감했는데 무슨 하루 만에 다시 사천 포인트 간다는 것이냐 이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글로벌 증시가 다시 변동성 상승하는 국면에 들어선 것이다. 그러면 하루 만에 사천 포인트 가는 건 일도 아니에요. 오히려 차라리 오전 중에 투매가 나온다. 그러면 사천 포인트 갈 때 받아보는 게 좋겠고, 오후에 작은 작은 눌림이 나온다. 그러면 사천 포인트 이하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오후에 눌리는 것은 받으면 안 된다. 다음 주를 기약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전일 CPI 발표 없었죠. 그래서 시장의 흐름이 예상과는 완전히 다르게 움직였어요. 그래도 이젠 그 밤 열 시 삼십 분 미국이 프리마켓 호가가 기술주 중심으로 매우 약하게 들어온다. 이러면 그때부터는 숏 마인드로 전환해도 늦지 않다라고 봐요. 일단 지표 발표가 없었기 때문에 어제의 방향성 베팅은 틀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십일월 들어서 이제 두 번째 육십일선 조정을 앞두고 있어요. 시월에도 육십일선 조정이 두 번 있었죠. 근데 모두 이겨냈고 십일월에도 첫 번째 육십일선 조정을 V반등으로 살아났죠. 근데 이게 지난주입니다. 한 주 만에 다시 육십일선 구경을 하게 됐는데 좀 빠르다 싶긴 해요. 근데 과연 이번에 지켜낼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화력이 확실히 약해졌고 묻지마 콜옵션 매수의 파워도 약해졌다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아직은 묻지마 풋옵션 매수는 나타나지 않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 롱 마인드에 젖어 있는 사람들은 완전한 항복이 나올 때까지는 계속해서 콜 매수 타이밍만 노리게 되죠. 오늘의 하락으로 시월 이후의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하게 되지라 이제는 투자 심리가 급냉할 수 있겠는데요. 시월에도 시장에 고평가 논란이 많았지만 리테일들이 콜 매수 화력으로 이겨냈고요. 십일월 첫째 주도 어떻게든 이겨냈어요. 그런데 어제의 하락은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게 아닌가 싶어요. 사실 좀 특이한 패턴이 지난주 금요일 변동성을 그렇게 크게 윗꼬리 만들고 월요일까지 눌러놨다? 그러면 바로 다음 주에 이렇게 변동성 살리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시장을 강세로 봤는데 이게 그런 흐름이 나와버렸네요. 금요일 미국 본장 개장 전 논팜 발표 있을 텐데 논팜 발표와 함께 또 변동성을 살리는지를 보고자 합니다. 특히 본장 개장 후 지수가 반등한데도 변동성 오른다? 그러면 미국 증시는 일봉상 종가 기준으로 육십일선을 깨서 마감하는 급락이 나올 가능성을 생각해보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황의 스크립트를 한국시장 개장 전에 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네이버에서 델타원 글로벌 검색하셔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가입하시면 시황 스크립트를 한국시장 개장 전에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가입 바라고요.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